예, 안녕하세요. 두미도아낙입니다. 저희가 올해 고추 농사를 하기 위해서 어, 조합에서 저 고추를 받았는데요. 고추 오늘 첫 농사라서 삼백 주만 받았습니다. 어, 하우스에서 자란 고추들은 이렇게, 어, 이엠 좀 섞은 물에 담궈서 매일 물을 주면서 바깥 생활에 적응을 조금 시킨, 시킨 다음에 심으면 더 튼튼하고 좋다고 합니다. 어, 바로 심으면 하우스에서 있던 아들이라, 음, 적응하기가 좀 힘들다 하네요. 자, 고추가 너무 싱싱하지요. 모종입니다. 고추 모종. 그리고 햇볕 받다가 또 밤 되면 이렇게 박스에 넣어서, 어, 또 창고에 보관했다가 좀 번거롭기는 한데 건강하게 자란다니 올해 농사 풍년을 기원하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고추 농사를 짓기 위해 멀칭 위에 구멍을 냈습니다. 쭉 낼 거고요. 경치 좋습니다. 해풍 맞은 고추 맛있겠지요? 자, 일단 구멍을 다 내고 고추 모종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고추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대를 단단히 고정되게 박아 주시고요. 이 대가 어, 우리 고추 이 해풍에 든든하게 지지를 해줄 것입니다. 그래서 좀 단단하게 고정을 어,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추를 모종을 넣어 주시고요. 물을 부은 다음 그 위에 흙을 부어서 구멍을, 이 멀칭에 구멍이 없게 어, 다 막아 주, 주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구멍을 다 막아놔야 흙이 마르지 않고 수분을 유지하기 때문이죠. 그리고 고정을 해서 노끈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첫 고추 농사 그럴듯하지요? <laughs> 계속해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오늘 고추 모종 삼백 주를 심었습니다. 처음 농사다 보니 아우 힘드네요. 이 고추 모종이 잘 자라서 뿌리도 잘 내리고 주렁주렁 열매를 많이 열리기를 기원해 봅니다.